기름기 쫙 뺀 담백한 닭볶음탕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닭은 닭볶음탕용으로 토막낸 걸 좀 구매를 해주세요. 어, 세척이 필요하신 분들은 흐르는 물에 닦으면 물방울이 튀면서 세균이 개수대에 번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찬물에 좀 담궈가지고 세척을 하시거나 아니면 오늘 저희처럼 구워가지고 끓는 물에 데쳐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닭볶음탕에 들어갈 채소를 먼저 손질해 볼게요. 먼저 양파는 한 개 정도 그냥 크게 썰어주세요. 너무 잘게 썰면 끓이는 동안 다 뭉그러지겠죠? 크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당연히 들어갈 채소가 감자랑 당근이죠. 감자는 그냥 이렇게 잘라 넣으면 끝이 다 끓여지는 동안 뭉그러져 가지고 국물이 좀 걸쭉해지고 모양도 안 예뻐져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큼직하게 썰어서 요 사이를 조금 동그랗게 저희가 동그라 줄게요.
이렇게 날카로운 끝부분만 약간 도려내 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꼭 동그라진다고 해서 완전 동글동글하게 조약돌 모양을 내실 필요는 없어요. 끝만 살짝 도려내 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음, 이렇게 남은 것들은 멸치 육수나 뭐 채수 같은 거 내실 때 육수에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대파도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매콤한 맛을 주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넣어줄 건데요. 청양고추도 한 이 등분으로 이렇게 굵게 넣어줄게요. 통마늘도 이 등분해서 넣어줄게요. 먼저 팬에 충분히 기름을 두르고 향신채 먼저 볶을 거예요. 열이 오른 다음에 어, 저희는 닭을 볶을 때 요 건홍고추 있죠? 요거를 좀 잘라서 넣어요. 그리고 슬라이스한 통마늘하고.
건홍고추와 통마늘이 들어가면 닭 자체의 누린내를 좀 잡는 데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닭 살에 약간 겉면에 칼칼한 맛도 배고 마늘향이 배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닭볶음탕 했을 때 누린내가 훨씬 더 덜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슬라이스한 통마늘도 넣어서 함께 노릇할 때까지 볶아줄게요. 그래서 마늘이 겉면이 노릇해지고 향이 나면 닭을 넣어서 볶을게요.
흔히 기름기는 기름기로 닦고 물은 물기로 닦는 것처럼 닭고기에 있는 겉면의 기름기를 식용유에 녹여내는 거예요. 겉면도 노릇해지면 소주를 약간 부어서 잡내를 날릴게요.
닭의 겉면을 이렇게 볶았더니 이렇게 닭기름이 쫙 나왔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뜨거운 물로 다시 한번 샤워시켜주면 훨씬 더 이 차적으로 닭기름을 제거할 수 있어서 훨씬 더 느끼하지 않게 닭볶음탕을 즐길 수 있어요. 그래서 끓는 물을 부어서 이렇게 샤워 한번 시켜주세요. 그러면 닭의 그 안 좋은 기름을 한 번 더 씻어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어, 먼저 냄비에 저희가 볶은 닭을 먼저 넣고요. 그리고 준비한 양파, 당근, 감자를 넣고 되게 푸짐하게 한 냄비가 됐네요. 물을 잠길 정도로만 넣고 끓일 거예요.
양념장을 왜 처음부터 안 하냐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양념장은 처음부터 하시면 고춧가루가 물을 너무 많이 잡아먹게 돼서 닭볶음탕 맛이 싱거워져요. 닭볶음탕은 물을 적게 잡아야지만 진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끓으면 불을 약간 줄여서 끓여줄게요. 닭볶음탕이 끓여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뭐니뭐니 해도 빨갛게 맛있게 만들어야겠죠? 어, 먼저 빨간 맛의 근어 고춧가루 한 네 개 정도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고추장도 좀 넣어줄게요. 저희는 집에서 고추장을 담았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시판용 고추장이면 약간 좀 짠맛이 안 맞으면 마지막에 소금간 좀 맞춰주셔도 돼요. 양조간장, 감칠맛을 주죠. 여기에 저희가 오늘 좀 알려드리고 싶은 포인트인데 굴소스가 들어가면 조금 더 좋은 감칠맛을 낼 수가 있어요. 간장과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설탕을 약간 넣어주시고요. 물엿도 좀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청주도 조금 넣어서 누린내를 잡을게요. 여기에 매실청을 좀 사용해 볼 거예요. 매실청 저희가 매실나무에 작년에 따서 한 건데 이 매실청을 넣어주시면 매실청 자체가 단맛도 내어주지만 가장 좋은 점은 연육을 시켜줘요. 그래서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고기의 간이 잘 배일 수 있어요.
닭이 익는 동안 얼마 전 쪽마당에 심은 아이들 잠깐 둘러보러 나왔어요. 양재 꽃시장에서 사온 아이들인데 정말 양은 많아 보이지만 심으면 얼마 안 돼요. 아주 겁나게 심었거든요. 아마도 저는 올해 추위가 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파고 심고 파고 심고 할 것 같아요. 닭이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요. 양념 섞으러 가야겠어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끓어서 닭이 한 반 정도 익으면 양념장을 넣고 이제부터 간이 배도록 끓여줄게요. 양념장이 들어간 순간 걸쭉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닭고기에 간이 잘 배일 거예요. 닭고기가 푹 무르도록 중약불에서 뚜껑을 덮어서 익혀주세요.
닭살이 부드럽게 익었으면 청양고추와 대파를 넣고 조금만 더 익힐게요. 닭볶음탕 국물이 졸아들고 걸쭉해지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불에서 내려서 통깨도 뿌리고 참기름도 두르고 후춧가루를 뿌려서 맛있게 완성이 되었어요.
별다른 재료 없이도 닭 한 마리면 푸짐한 한상이 되는 닭볶음탕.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양념이 쏙 배인 커다란 감자와 당근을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남은 국물에 밥을 볶아 먹어도 참 맛있겠죠? 더디쉬의 닭볶음탕이었습니다.